아유, 어쩐 일이야, 어쩐 일. 걸어왔어?
어.
아이고, 어쩐 일이야. 어쩐 일일까? 알았어, 알았어.
하지 마.
알았어. 아이고, 알았어. 걸어왔어?
어.
뚝으로?
어.
세상에.
저거 배달 왔어. 잡채 배달.
잡채로 가야어?
어.
뚝으로 걸어오면서 그 들고 왔어?
어.
알았어, 알았어.
짖지 마.
알았어.
일로 와. 알았어. 엄마, 이거 뭐지? 이거 왜 여기다, 이렇게 사람들이 여기다 버린 거야? 이거를? 캔.
아이가, 이거 다
아. 가자. 여기 뚜껑도 있다.
나는 마스크를 써서 못 알아봤네. 마스크를 써서 못 알아봤네. 가자, 가자.
깨끗하네. 깨끗해. 일로 와, 일로 와.
누워요.
<laughs> 아, 웃겨. 에프킬라 이제 치웠네. 하지 마, 먹고 하지. 짖어, 계속 짖어, 하지 마. 아로야.
야, 야, 오냐, 오냐, 안아주라고. 야, 오냐.
아니, 얘 짖으면은 그걸 들어주면 안 된다니까. 그러면 자꾸 짖어.
예.
안 돼. 엄마, 이럴 때는 있잖아, 안 돼. 이래.
안 돼. 안 돼. 쉿. 천사가 자꾸 짖으면 돼? 걸어왔어, 그것은 적재.
응.
아이고야, 야, 이걸 해들면 저거.
어. <laughs> 아니, 근데 원래 여기 올 때 옛날에도 더 뭐 걸었었는데 뭐.
아이고, 여기가 어딘가.
<laughs> 예?
찾아오더나? 찾아와.
아니, 골목으로 저쪽으로 있지.
응.
옛날에 그 남성복.
어, 그래.
글로 올 때는 막 얘가 흥분하거든?
응.
근데 요로 왔어. 근데 일로 올 때는 있잖아?
여기까지 와가지고 알아?
별로. 아니, 몰라.
몰라?
어.
다 잊어먹었어?
아니, 별로 막 저거 안 해. 막 신나, 안 해, 신나해.
아니, 여기 밖에 사람들이 있었는데 그냥 쓰레기를 거기다 가에다가 다 피대기 치고.
응. 쓰레기를 쓰레기통에 안 넣지?
그래. 나 <laughs> 잡채 먹자.
그래. 왜 쓰레기를 쓰레기통에 안 넣어? 그치?
쓰레기통 안 넣고 그거 그냥 옆에다 휘집어 던져놓는 거야, 그만.
그러지. 그리고 막 저 담배꽁초도 버리고 침도 뱉고.